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가로우 괴인화에 대한 가설들을 모아봤습니다. 원작의 스포일러도 포함되어 있으니까요. 시청에 꼭 유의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 시작합니다. 괴식설. 괴상한 음식을 먹거나 혹은 괴상한 식사법을 의미하는데요. 원펀맨 리메이크 19권에서 가로우는 키리사킹에게 납치된 타레오를 구하러 가게 되는데 사사랑 괴인들을 먹는 장면이 나오죠. 원펀맨에서는 괴인세포를 먹게 되면 괴인이 되는 설정이 존재하는데요. 소닉은 요리를 해서 익혀 먹었고 다행히 익혀 먹으면 효과가 없어서 배탈로 끝났죠. 사이타마는 이 괴인하고 이 괴인을 잡아먹은 것으로 추정되는데 역시 날로 먹진 않고 익혀 먹었죠. 그런데 가로우는 생으로 먹었고 괴인세포는 본인이 직접 먹어야 효과가 있는데 가로우도 직접 먹은 거죠. 이게 원인이 돼서 괴인이 됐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다른 사람처럼 바로 괴인이 되진 않았지만 꽤 흥미롭죠. 알 수 없는 존재설. 가장 일반적인 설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지너스 박사에 의하면 인간이 괴인이 되는 경우가 몇 가지가 있는데 바르지 못한 습관의 지나친 반복, 콤플렉스 등에 의한 변신 열망, 욕구불만 등이 쌓여서 풀리지 않는 긴장 상태의 폭발, 그리고 자라온 환경에 의해 돌연변이를 일으킨 자들이라고 해요. 가로우는 원한도 있는 것 같고 변신 열망에 가깝다고 보여지는데요. 이로 인해 인간에서 괴인이 된 케이스처럼 알 수 없는 존재에 의해 괴인이 되었다는 거죠. 이 알 수 없는 존재가 신이 아니냐는 의견도 있는데 오리지널 92화에서 가로우를 하늘로 날린 사이타마가 뭔가 온다라면서 하늘을 바라보는데 가로우가 추락하고 난 뒤에도 계속 하늘을 보고 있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 장면 때문에 사이타마가 최초로 괴인을 만드는 존재를 느꼈다라는 의견과 이게 신일 것이다라는 의견이 있죠. 과연 리메이크에서는 어떤 식으로 표현이 될지 기대됩니다. 세포 주입설. 쿠로비카리와의 전투에서 본격적으로 괴인화가 시작되는데요. 보시면 복부 부분을 중심으로 소용돌이 모양이 형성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게 19권에서 가로우와 오로치가 대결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오로치의 촉수가 관통하는 부분이 여기죠. 촉수가 관통하면서 괴인세포를 소량 주입했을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아니면 기절했을 때 교르교르가 주입했다라든지, 또 한 가지는 타레오를 구하기 위해 키리사킹을 처치하는 과정에서 동일하게 복부에 부상을 입는데요. 처치하고 나서 키리사킹의 붕대를 감는 모습이 나오는데 이때 붕대 안에 든 머리카락을 보고 기분 나쁘다고 말하는 장면이 나오죠. 원작에서 괴인화된 가로우를 본 제노스는 혈액과 모발, 모섬유와 피부 등이 섞여서 응고한 이형이라는 표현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키리사킹의 붕대를 감게 되면서 이 머리카락이 주입됐고 그로 인해 괴인화가 진행되었을 거라는 거죠.
둘의 모습이 유사하기도 하고요. 다른 의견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Siamin의 원펀치. 가로우의 이름은 굶주린 늑대를 의미하는 아랑에서 유래됐고 슈퍼파이터에서는 늑대 가면을 쓰고 참가했습니다. 프랑스어로 롭 가로우가 늑대인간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무라타 선생님은 가로우의 등 근육을 그릴 때 이소룡의 등을 참고한다고 합니다. 무라타 선생님에 의하면 가로우는 공중목욕탕에서 목욕을 한다고 하네요. 원 선생님은 17권에서 가로우의 회상 장면 중 선악의 입장을 부정해주고 싶어 라는 대사가 있는데 실수로 하카타벤 방언으로 적어서 갑자기 가로우가 구수하고 거친 느낌을 주었다고 합니다. 예를 들면 절대 비하하는 거 아닙니다. 그냥 느낌만 전달해 드리자면 선악의 입장을 부정해야 쓰겄다. 부정할 것이구만요. 오늘의 결론.